조경기능사 실기 기출문제 생태연못 플러스 조합놀이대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도로변 소공원 문제인데요. 생태연못, 생태연못하고 휴게공간이 있고 또 조합놀이대가 있고요. 조합놀이대가 있고 놀이공간이 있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계단이, 계단 표고 차이가 있는 저 공원, 공원의 구성이네요. 자, 요 구역과 요 구역에 계단이 있기 때문에 표고 차이가 있습니다. 자, 문제 분석입니다. 한 줄 한 줄 정성스럽게 읽으며 주어진 내용을 현황도에 개략적으로 모든 사항을 표시하고 시설물 리스트를 만듭니다. 표고 차이도 표시를 해주고요. 자, 여기 적어놓은 거 잘 보십시오. 여기가 요, 요쪽 구역은 영 점 영, 표고 차이가 영 점 영이고 계단을 타고 올라왔기 때문에 일 점 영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생태 연못인데 등고선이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온폭 파여야 되니까. 그래서 일 점 영 들어가려면은 일 점 영부터 밑으로 가기 때문에 자, 그 밑에 깊이는 영 점 구, 영 점 팔, 영 점 칠, 영 점 육, 영 점 오, 영 점 사, 자, 영 점 사까지 가겠네요. 육십 센티미터 깊이라고, 아, 구십 센티미터 깊이이기 때문에 요 맨 밑에 깊이는 영 점 일이고요. 영 점 사, 영 점 칠이 되겠습니다. 삼십 센티미터씩 낮아진다고 했기 때문에요. 자, 모든 시설물과 리스트를 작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일 점 영이기 때문에 일 점 삼, 일 점 칠, 일 점, 일 점 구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그렇죠. 영 점 영으로 기록했다가 다시 지우고 다시 썼네요. 일 점 삼, 일 점 육, 일 점 구입니다. 요 높이가 기준이 일 점 영이기 때문에 회전무대, 시소 두 가지 종류를 선택을 했고요. 조합놀이대, 조명등입니다. 조명등, 이게 조명등 표시고요. 휴지통, 조명등, 휴지통.
자, 시설물 리스트가 일곱 개이기 때문에 일곱 플러스 칠 플러스 일, 아, 아홉 개네요. 아홉 개, 아홉 개 플러스 일 해서 열 줄이 시설물 리스트고요. 자, 수목 수종은 열두 종인데 소나무가 두 개 플러스 된다고 했습니다. 두 개 플러스 되고요. 구분란 한 줄 더해서 총 열다섯 줄입니다. 정원부지 숫자를 기록했습니다. 이십 by 이십이네요. 자, 테두리선, 도면의 안정감을 위해서 테두리선을 그렸습니다. 자, 여기 구 센티미터입니다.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띄어서 세로선을 그어주고요. 자, 공사명 이 센티미터, 도면명 이 센티미터, 시설물 현황표, 수량표 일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영 점 칠 센티미터의 간격으로 시설물 수량만큼 플러스 한 줄 더해서 시설물 현황표에 표제란을 만들어 주고요. 수목 수량표 또 열다섯 줄을 그어, 그어주고 맨 하단 부분에 방위 표시와 스케일바를 작성해 주면 됩니다. 자, 왜 열다섯 줄인지 이해되셨죠? 소나무 중간 작은 놈 플러스 이를 내는 겁니다. 만약에 요 줄이 꽉 차서 여기에, 어, 스케일바하고 방위 표시를 못할 지경이 됐다. 그러면 도면 작성 귀퉁이면에 활용해서 방위각하고 스케일바를 작성을 하면 됩니다. 자, 방위 표시를 요 모서리 부분에 하고 있죠. 자, 여기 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입니다. 공사명, 도면명, 시설물 수량표, 수목 수량표, 구분, 아니, 다시 기호, 시설명, 규격, 단위, 수량, 수목 수량표는 성상, 수목명, 규격, 단위, 수량입니다.
자, 여기 네모칸은 네모 육의 템플릿의 네모 육짜리를 활용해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요. 간단한 기호는 보기와 같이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요. 뭐 회전무대나 조합놀이대 이런 거는 복잡하니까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소나무 세 줄을 차지했죠. 큰 놈, 중간, 작은 놈. 자, 수목 현황표는 개나리부터 시작해서 가나다 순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해당 규격을 찾아서 쭉 기재를 해주면 됩니다. 평상시 열두 종을 미리 선택해서 숙지를 해놓으면 좋습니다. 자, 대각선을 이용해서 중심을 잡고요. 자, 이제 와니의 특수자, 와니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여기 홈 파놓은 거 보이시죠? 홈 파놓은 거를 바탕으로 요 중심에 맞춰 가운데를 잡은 다음에 위로 아래로 해서 또로로 그으면 점이 찍히고요. 또 수평으로도 해서 열십자를 먼저 그립니다. 직각삼각자로 열십자 끝부분에 세로선을 참조선을 긋고 요 참조선을 바탕으로 부지의 면적 이 점 세선으로 요 부분을 진하게 처리를 할 겁니다. 이 점 세선, 하단 부분에도 이 점 세선, 직각삼각자로 이 점 세선을 해서 외곽 부지 면적을 확보를 했고요. 자, 여기 이제 점 위치가 확인이 되죠. 식별이 됩니다. 그럼 수평자를 이용해서 격자선을 그려줄 건데 끝에서 끝까지 갈 필요 없습니다. 나만 참조할 수 있도록 가는 선으로 찍찍 그어주면 됩니다. 말 그대로 참조선입니다.
자, 현황도의 모든 사항들을 표시를 다 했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요 도면 작성면에 여기를 스케치를 해줍니다. 먼저 자, 아까 숫자를 썼기 때문에 여기 십, 십, 십일, 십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십이었잖아요. 그래서 십일, 십이 요 위치, 위치 잡기가 편합니다. 수목수량표, 수목보호대, 계단, 바닥포장도 하고 있네요. 자, 원이기 때문에 이건 뭐 템플릿을 이용해서, 아, 이거 목재 데크입니다. 목재 데크, 목재 데크고 여기 생태공원, 아니, 생태연못, 여기 표고차 미리 자를 이용해서 해줬네요. 자, 표고차 표시한 김에 계단의 높낮은 곳에 표고차를 또 표시를 해줌, 해줍니다. 영 점 영, 일 점 영. 계단 부분은 화살표를 하고 up이라고 써줘야 됩니다. 자, 조합놀이대를 그리고 있습니다. 조합놀이대 그리는데 너무 정성스럽게 그리지 마십시오. 대략적인 윤곽이 나와주면 됩니다. 자, 템플릿 사용하는 거 보십시오. 템플릿의 모양새를 이용해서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있죠. 현황도에 나와 있는 그 모습 그대로 그림으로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자, 복잡한 기호이기 때문에 동그라미 일, 이, 삼, 오를 해서 여기 표제란에 이 부분을 일치를 시킵니다.
자, 휴지통, 휴지통도 먼저 배치를 하고요. 시설물부터 그리고 있네요. 조명등 누락되는 게 없는지 살펴보고, 자, 수목보호대 네모 십하고 팔을 이용해서 그리면 편합니다. 다른 영상에서는 수평자하고 직각삼각자를 이용해서 그렸었는데 이것도 다른 방법으로 그려보고 있는 겁니다. 자, 수평자가 올라갑니다. 자, 식재지는 두 줄로 그려줘야 됩니다. 화단에 그 벽돌이 있기 때문에 그걸 두 줄로 표현을 해줍니다. 진하게 처리를 하면 스케치한 부분이 가려지고 반듯한 선이 완성이 됩니다. 우리의 목표는 두 시간 삼십 분 이내에 평면도와 단면도를 완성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채점이 이루어집니다. 완성, 미완성 상태로 제출을 하면 시험에 떨어집니다. 약간의 감점을 감수하고서라도 반드시 그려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자, 수목을, 어, 식재하겠습니다. 자, 수목 식재 일반적인 요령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상록교목, 소나무, 스트로보 잣나무. 수목 선정, 상록교목, 소나무, 스트로보 잣나무, 낙엽교목, 왕벚나무, 느티나무, 청단풍, 중국단풍, 산수유, 산딸나무, 자귀나무, 낙엽관목, 산철쭉, 명자나무, 쥐똥나무. 그럼 열두 종류가 선택이 되죠. 자, 이렇게 선정된 열두 종의 수종을 어떻게 식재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등고선이 있는 부분은 소나무 군식을 하고 아래 하단에 산철쭉을 둘러줍니다. 진입구에는 왕벚나무 등을 심어서 어, 요점 식재를 해주고요. 식재지 폭이 좁은 곳은 관목을 산, 산철쭉이나 저 명자나무 등으로 열식을 해주고 쥐똥나무 등으로 열식을 해서 유도 식재를 해주고요. 식재지 사이 공간에 기타 교목들, 산수유, 산딸나무, 자귀나무 등의 식재를 해주면 됩니다.
중국 단풍은 공해에 강하기 때문에 주차장이 있는 곳에 식재를 해주면 좋고요. 주차장이 없으면 식재지 사이에 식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수목보호대에는 느티나무를 식재를 했고요. 자, 이렇게 산수유, 뭐 자귀나무에서 이렇게 식재지 사이에다가 적정한 공간에 식재를 해주면 되고요. 요 위쪽은 스트로브 잣나무를 식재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화단폭이 적은 데는 관목을 식재를 합니다. 어, 산철쭉, 뭐 명자나무 이런 것들. 아, 여기에서 문제는 어, 생태 연못이기 때문에 어, 수경식물을 식재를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열두 종에 보면 수경식물, 갈대 뭐 이런 것들을 식재를, 옥자마 이런 거를 식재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그걸 식재를 한 겁니다. 자, 갈대, 부들, 옥자마를 식재를 했네요. 갈대, 부들, 옥잠, 옥자마. 자, 인출선을 뽑고 있습니다. 인출선은 같은 수종끼리 선을 연결시켜서 마지막 부분에서 뽑아야 됩니다. 이렇게 중간에서 뽑으면 안 됩니다. 만약에 인출선이 겹치면은 점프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점프 볼록하게. 자, 열 그루의 소나무, 두 그루는 큰 놈, 중간 놈, 작은 놈. 명자나무, 산철쭉. 자, 느티나무 수목보호대에 심었죠. 자, 스트로브 잣나무 식재를 마쳤습니다. 이제 수종별로 숫자를 종합해서 수량에 기재를 하면 평면도 작성이 완성이 됩니다. 어? 얘도 수량 기재를 안 하고 뜯어버리네요.
자, 단면도 작성인데 단면도는 하단 먼저 붙이고 외곽 테두리 선을 그린 다음에 중심을 잡습니다. 단면도는 표제란이 없습니다. 자, 평면도를 단면도 중심과 일치를 시킵니다. 평면도의 단면 부분하고 평면도 단면도의 중심을 일치를 시킵니다. 그리고 단면선의 끝단에 가서 참조선을 하나 긋고요. 이 센티미터 띄운 곳에 또 참조선을 그려서 틀을, 틀 작성, 단면도 틀 작성을 위한 참조선을 그려줍니다. 자, 단면도 틀은 중심으로부터 위로 삼 센티미터, 밑으로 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점을 찍고 그 점을 바탕으로 여기는 진하게, 가늘게, 진하게, 진하게, 가늘게, 진하게. 그리고 맨 밑에는 마이너스 일, 영 점 영, 일 점 영, 이 점 영, 삼 점 영, 사 점 영. 하단 부분에 A, A 다시 단면도 스케일 일 슬래시 백. 자, 직각삼각자를 이용해서 요 경계석이 만나는 부분에 표고차를 고려해서 경계석 먼저 표현을 해줄 겁니다. 표고 차이를 확인을 하고요. 자, 이제 먼저 이제 다, 다시 반대편으로 가면서 식재지부터 표시를 합니다. 지상시설물도 그려주고요. 자, 여기가 생태 연못이고 요게 목재데크 표현한 겁니다. 목재데크 깊이가 자, 영 점 일까지 내려왔죠. 여기 표고가 일 점 영에서 삼십 센티미터 깊이로 등고선이 세 개 있었기 때문에 제일 하단의 깊이는 영 점 일입니다. 등벤치, 등의자 표시를 했고요. 콘크리트 옹벽이 있고요. 수목보호대, 이제 바닥 포장, 점토 블록 포장이네요. 점토 블록. 여기는 어떤 판석을 깔았나요? 화강석 판석이나 자연석 판석이나 지하 구조는 똑같습니다. 자, 여기, 여기 다시 보면 이렇게 나눠지는 부분이 보이죠? 여기 수목보호대, 수목보호대, 등벤치, 여기 목재데크, 목재데크, 목재데크. 야, 생태 연못이기 때문에 생태 연못의 지하 시설물, 논흙, 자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표현을 해준 겁니다. 워터 레벨 써주고요. 일정한 길이로 높이를 같게 밑으로 뽑아줍니다. 자, 티 백오십 잡석다짐, 티 백오십 기초 콘크리트, 티 백오십 화강석 경계석. 자, 여기 생태 연못에 뭐라고 썼나 봅시다. 자, 원 지반 다짐, 방수 시트, 그 다음에 진흙 다짐, 논흙, 자갈을 깔았네요. 자, 여기는 화강석 판석을 깔았는데 잡석 다짐, 와이어 메쉬, 기초 콘크리트, 그 다음에 붙임 콘크리트, 화강석 판석. 그 점토 블록이고요. 이제 지상에 수목, 느티나무, 수목보호대 느티나무, 녹음식재, 느티나무 표현해 줬고요. 키높이에 맞춰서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느티나무고요. 등의자. 자, 이제 여기 구역별로 해당 구역의 명칭을 기재를 하고 마무리를 하면 끝납니다. 감사합니다.